시간에는 우리 넌센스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은 남자가 좋아하는 술을 많이 있죠? 어떤 술을 좋아하세요?
저는 소주를 좋아합니다.
소주, 예, 박수. 자, 우리 선생님은요?
맥주요.
맥주, 예, 예, 그렇습니다. 남성이 좋아하는 술은 소주, 양주, 맥주 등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남성이 제일 좋아하는 술은 사랑하는 여인의 입술이랍니다. 입술이요. 예. 그럼 남성이 입술을 좋아한다면 우리 여성은 어떠한 술을 좋아하실까요? 우리 선생님 어떤 술을 좋아하세요?
막걸리요.
막걸리요. 예, 아, 예, 특이하시네요. 우리 선생님은요?
위스키요.
위스키요. 예, 그렇습니다. 여성들은 특히 위스키 또는 맥주 또는 뭐 막걸리 등을 좋아하는데 여성들이 좋아하는 술은요, 남성이 입술을 좋아하는 같이 여성들은 성형수술을 좋아한답니다. 예. 요새 성형수술을 하는데 얼마나 들어요?
네.
천만 원이요?
아, 보통 막 이백만 원 이상 들잖아요. 근데 우리는 여기에서 한번 성형수술 멋지게 돈 안 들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들은 주로 어디를 많이 고치실까요?
얼굴이요.
예, 얼굴 고치시고 또는 눈도 쌍꺼풀 하시고 코도 또 우뚝 세우시고 입술도 또 섹시하게 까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눈, 코, 입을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성형수술 박수 준비하면은 어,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수술 박수 준비!
오, 예!
어, 자, 눈 고치고부터 시작!
눈 고치고, 눈 고치고, 짝, 짝.
코 고치고, 코 고치고, 짝, 짝. 입 고치고, 입 고치고, 짝, 짝. 눈 고치고, 짝. 코 고치고, 짝. 입 고치고, 짝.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짝, 짝. 예. 아니, 성형수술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저 오백만 원, 이백만 원 줘가지고 성형수술 하면은 서운하잖아. 우리가 멋지게 하셔야 되겠죠?
네.
다시 한번 멋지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수술 박수 준비하면 다시 한번 예 하겠습니다. 성형수술 박수 준비!
오,
예! 이번에 멋지게 시작!
눈 고치고, 눈 고치고, 짝, 짝. 코 고치고, 코 고치고, 짝, 짝. 입 고치고, 입 고치고, 짝, 짝. 눈 고치고, 짝, 코 고치고, 짝. 입 고치고, 짝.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짝, 짝. 예, 그러세요. 어때, 예쁘게 된다. 자, 옆 사람 보고 까꿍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까꿍!